대마도 왜인들은 그날 이후 조선도 여차하면 자신들을 공격할 수 있다는 교훈을 얻었다. 태종도 재정벌을 하겠다고 공포 분위기를 조성했다. 이에 대마도주 소사다모리는 납작 엎드려 잘못을 빌었다. 부하 시흥계도가 와서 그 뜻을 전하기를 도두음곶에 침입한 해적들은 모두 잡아들였고 그 처자까지 잡아가두었으니 빨리 관원을 보내어 처리하시기를 바랍니다. 앞으로는 신하의 도리를 지키어 시킨 대로 따르겠습니다. 때마침 중국으로 갔던 왜구들도 거의 전멸되었다. 그렇게 제대로 참교육을 받았던 왜구는 이후 100여 년간 조선의 해안을 위협하지 못했다. 국방은 더욱 튼튼하였고 능력 있는 관리들이 넘쳐났다. 그 안에서 세종의 정치력도 날로 상승하였다. 모든 것이 순조로웠다. 그러나 전하, 대비마마께서 위독하시다고 하옵니다. 여장부 중 여장부라 불렸던 원경왕후가 아니었던가. 태종을 임금으로 만드는데 결정적인 역할을 하였고 조선 최고의 성군이라 불리는 세종을 길러낸 사람이었다. 그런 여인이 이제 꽃길만 걸으며 자식 잘 되는 모습을 지켜보며 기뻐할 일만 남았는데 세월은 원경왕후를 그리 오래 기다려주지 않았다. 효자였던 세종은 지극정성으로 어머니를 간병하였다. 그러나 1420년 원경왕후는 56세의 나이로 결국 세상을 떠났다. 세종의 슬픔은 너무나 컸다. 체복을 입고 밤낮으로 슬피 우는데 신하가 말하였다. 참으로 애통한 일이오나 전하께서는 13일째 되는 날에는 그만 체복을 벗으시고 정사를 돌보셔야 하옵니다. 무슨 소리입니까? 자식된 도리로 3년상을 치러야 하거늘. 옛 제도가 그러하옵니다. 임금의 체복은 원래 12달을 입으셔야 하오나 한 달을 하루로 보는 여골제에 따라 12일만 입으시면 되옵니다. 그래선 안 되지요. 3년상을 다 치르지는 못하더라도 최소한 상릉에 모실 때까지는 어머니를 지킬 것입니다. 세종의 슬픔이 너무나 깊어 태종도 이대로는 안 되겠다 싶었는지 여골제를 따르라고 명하였다. 아버지의 말은 무조건 들었던 세종이 그 명은 따르지 않았다. 사실 말이 상황이었지 그 시기 임금은 태종이었다 해도 과언이 아니었다. 하지만 세종도 이때를 기점으로 슬슬 임금으로서 자신의 입지를 굳혀나가는 것 같았다. 게다가 어머님께서는 계실 곳이 너무 쓸쓸해 보입니다. 작은 절이라도 지어 위로해드리고 싶습니다. 태종은 반대하였다. 조선은 유교의 국가다. 헌데 무슨 절을 짓는단 말이냐. 불교를 좋아해서라기보다는 어머님을 위한 소자의 작은 정성입니다. 아바마마께서도 건원릉과 제릉에 사찰을 건축하시어 태조대왕의 뜻을 이루어드리지 않았습니까? 전에 없던 말대꾸였다. 그러고는 이를 밀어붙이려 했다. 태종은 불같이 화를 내었다. 그 능은 훗날 내가 들어갈 곳이기도 하다. 주상은 내가 불교를 싫어하는 것을 잊은 것인가?
그쯤 되자 세종도 뜻을 거두었다. 하지만 고분고분했던 세종이 달라지고 있다는 것은 분명하였다. 이듬해 세종은 태종에게 태상왕의 존호를 올렸다. 최고의 명예를 더하는 것이지만 숨은 뜻도 있었다. 이제 정사는 소자가 돌볼 것이니 아버님께서는 편히 쉬시옵소서. 이런 뜻이지 않았을까. 태종도 모르지 않았다. 그가 할 수 있는 일은 다 하였다. 세종에게 위협이 되는 정적들을 모두 제거하였고 왕권은 튼튼하였다. 후세 사람들에게 욕이란 욕은 자신이 다 먹겠지만 그걸로 조선 왕조가 굳건해진다면 아들이 강력한 왕권을 바탕으로 아무 문제없이 마음껏 정사를 돌볼 수 있다면 태종은 더 바랄 것이 없다고 생각하였다. 이만하면 세종에게 권력을 완전히 주어도 된다고 생각하였다. 태종은 모든 것들을 세종에게 맡겼다. 그리고 못다한 즐거움을 마음껏 누렸다. 한양 동쪽에는 풍양궁을, 남쪽에는 낙천정을, 서쪽에는 연희궁을 짓는 등 동서남북 각 방면 100여 칸에 이르는 별장을 지었다. 태종은 며칠씩 새로 지은 별장 여기저기 옮겨다니며 그 좋아하던 사냥을 마음껏 즐겼다. 때론 세종을 불러 같이 즐겼고 때론 옛 신하들을 불러 놀았다. 좋구나. 주상이 아무 문제 없이 잘해주고 있으니 나는 아무 걱정 없이 여생을 즐기며 살면 되겠구나. 그러나 그 즐거운 은퇴 생활도 그리 오래가진 못했다. 1442년 5월 10일 태상왕이 신궁에서 생을 마감하였다. 향년 56세였다. 세종의 슬픔은 너무나 컸다. 식음을 전폐하고 밤낮으로 통곡하며 우니 이러다 세종마저 큰일이 나는 것이 아닌가 하였다. 넋이라도 나간 듯 신하들의 주청에는 영혼 없는 대답을 하였다. 예조에서 개하기를 태상왕께서 돌아가신 뒤부터 졸곡에 이르기까지 사직을 제외하고 대중소의 모든 제사를 정지하고 정사는 10일간 정지하고 시장은 5일간 정지하고 졸곡 전에는 혼인과 도살도 금하고 3년 동안 음악을 사용하지 아니하되 졸곡 뒤 대사에만 음악을 사용하게 하소서. 경들의 뜻대로 하세요. 예조에서 개하기를 선덕신공 태상왕 상제는 태조강헌 대왕의 상제와 공정대왕의 상제를 참작하여 시행하소서. 그리하겠소. 반 넋이 나간 세종은 신하들의 주청은 고민 없이 모두 받아들였다. 그러나 한 가지는 허락하지 않았다. 이렇게 아무것도 들지 않으시니 전하의 옥체가 상할까 염려되옵니다. 부디 죽이라도 좀 드시옵소서. 세종은 죽도 입에 대지 않았다. 보다 못한 연사중 변계량이 개하기를 전하가 부왕의 병환이 위중할 때부터 지금까지 음식을 들지 아니하셨습니다. 성인의 훈계에 이르기를 죽은 이를 위하여 생을 상하게 하지 말라 하였으니 원컨대 전하께서는 애통한 마음을 절제하고 음식을 드시어 큰 효도를 온전하게 하소서 하였다. 이에 임금이 묽은 죽을 조금 들었으나 하루 한 끼에 그쳤다.
세종의 슬픔이 이 정도였다. 하지만 시간은 그런 세종의 슬픔도 조금씩 치유해 주었다. 세종은 마냥 슬퍼할 겨를도 없었다. 상중에도 느꼈다. 신하가 임금의 권위에 슬슬 도전장을 내밀고 있다는 것을. 그도 그럴 것이 카리스마 넘쳤던 태종의 시기에는 찍소리도 내지 못했던 신하들이 유순하고 부드러운 세종의 시기야말로 자신들의 입김을 키울 수 있는 기회라고 느꼈을 것이다. 세종은 생각하였다. 초장에 신하들의 기선을 제압하지 못한다면 임금이 된 내내 그들에게 끌려다닐 것이다. 아바마마라면 어찌했을까? 당연히 누군가를 표적으로 삼아 죄를 찾아낼 것이고 그것을 명분으로 관련된 세력들을 일망타진할 것이다. 관련자 몇 명을 족치면 없던 이름들까지 나올 것이고 신하들은 그들을 죽이라 청할 것이고 내가 못 이긴 척 들어준다면 구세력들을 모두 물갈이하고 완전한 내 사람들을 조정해드릴 수 있다. 나도 아버님처럼 해야 할까?